으렁터보 화이팅! 안녕하세요, 션킴입니다. 트라고에 트라고인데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, 장착한 지. 근데 이제 업그레이드 해러 오셨어요. 캐리어 차예요. 차 싣고 다니는 캐리어 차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, 사장님.
네. <laughs>
어, 엔드의 단계 이 주가 돼갖고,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정리가 돼서 전화드렸어요.
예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<laughs>
어, 그, 제가 달려마다 느꼈던 게, 출발하면은 삼 단, 오 단, 예전에는 삼 단, 오 단, 칠 단, 팔 단, 구 단, 십 단 이렇게 넘어갔단 말이에요.
네네. 네. 네.
예전에는.
네.
근데 이제 엔드 걸 맞아 업그레이드를 하고 난 데는 삼 단, 오 단, 구 단, 십일 단으로 뛰는 거야.
네. 어. 더 건너뛰네.
중, 예, 중간에 하나가 날아가고 하나씩 하나씩 뛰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와, 차가 조금 뭐랄까 좀 개운해진 그런 게 있어요. 뭐가 뭐가
네. 아무래도 차가 연식이 좀 있어서 예 좀 더 빼줘야 되는 게 맞는 거죠.
응, 응, 응. 그러니까 그런가 봐요, 확실히.
네.
또 차가 조금 조금 진동 소음도 약간 좀 줄었고 또 빈 차로 갈 때는 탁 티가 나, 확실히 뭐가 아, 다르다.
네. 음.
<laughs> 짐을 안 싣고 빈 차로 다닐 때는 아, 예전과 달고 난 전과 후가 확실히 차이가 나요.
아. 예. 뭐 연비 부분에서는요?
연비는 많이는 안 나는데 어, 원래 얘가 수출 한 탕을 뛰면은 사십 리터, 사십이 리터 이렇게 먹어요.
예. 예. 네.
기본적으로. 근데 거기에서 한 탕에 일 리터 정도 조금 덜 들어가.
네. 아 연비는 살짝 올랐네 그냥.
어, 살짝.
예.
많이는 아닌데 살짝.
예. 열은 더 잘 빠지는 것 같아요?
아, 그 내가 온도계를 갖고 다니면 재보잖아요.
네.
어, 확실히 틀려. 이게 전에 엔드 끝에다가 업그레이드 하기 전에는 쏜 거하고 그때는 육십 도, 육십오 도 이랬는데 지금은 육십 도를 안 넘어.
예. 예. 어 엔드 쪽에 열이.
예. 예.
예 예.
그러니까 한 엔드 쪽에는 열이 한 사, 오 도 빠졌어. 빠지긴.
예. 사오 도가 더 빠졌네.
예. 그러니까 좋더라고.
예.
확실히 그 주둥이에 그 꼽혀 있는 거 딱 보면 히팅에 끓음 싹 끼는 거 보니까 아, 뭐가 많이 빠지긴 많이 빠져.
네. <laughs> 그 몇 킬로죠, 그 차가?
지금 제 차가 백오십만 넘었을 거예요.
백오십만.
계기판이 바뀌어갖고 한번 내가 정확하게 키로수를 예, 고장 나갖고
네. 계기판이 바뀌었어요? 아.
어, 한 백사십만, 백오십만 될 거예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삼공이다 보니까 우리가 빈차, 공차 중량이 이십이 톤이에요.
네.
그러다가 짐 싣고 나면 삼십 톤이 넘는단 말이에요.
네. 그렇죠.
그런데, 그런데다가 차가 힘이 없지. 그러니까 자꾸 악셀을 어거지로 밟고 다니는 거 어쩔 수 없이.
그렇죠.
그러니까 열은 열대로 나오고 끓으면 끓음대로 나오고.
예.
그런데 으르렁을 달고 난 뒤에는 뭐가 조금 조금씩 나아졌는데 어쨌든 요번에 엔도 달고 난 데는 확실히 더 느꼈어.
네.
아, 달길 잘했구나.
네.
확실히.
오래 타셔야죠.
그러니까 만족합니다. 아, 예. 이건 차값이 너무 비싸니까.
맞아요.
아이고, 우리 같은 동료들 이제 세트로 트레일러하고 앞에 거 세미하고 같이 뽑았는데도 한 달에 할부가 육백 넘어요.
예. 예. 아이고야.
아유, 그러니까 뭐 엄두를 못 내겠어.
그렇죠.
어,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든 말썽 없을 때까지는 최대한 타야 되는데 열이 어쨌든 많이 빼줘야 되니까 어쨌든 으르렁 터보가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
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<laughs>
예, 항상 뒤에서 응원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, 수고하십시오.
네, 고맙습니다.
예.
네. 리뷰 들으셨죠? 자동차 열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. 사람도 열이 많으면, 열이 높아지면 아프듯이 차도 적정 온도가 넘어가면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. 션킴이었습니다.